I wake to see your golden smile, feel of a thousand kisses. Oh, please stay a while. I reach up to hold your sunlit face.
왜 SNS를 시작해야 되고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고 변화하는 시대에 맞는 마케팅 방법, 이제 앞으로는 필수가 되는 거죠. 평소에 피부관리에 너무나도 많은 관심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우리의 니즈죠. 지금 제가 조금 친숙해 보이지 않으신가요? 그냥 이렇게 온라인으로만 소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여러 회차를 거치면서 조금 만나진 않았지만 굉장히 친숙한 것 같고, 여드름 압출에 대한 게시물을 올렸을 때 여드름, 여드름 압출, 압출 장인, 에스테틱 다 주제가 이어지죠. 원장님들 컨셉을 한번 정해주셔야 돼요. 요즘엔 우리 샵 다 잘해요 라고 하면 사람들이 가요, 안 가요? 잘 안 가요. 우리 샵 다 잘하지만 여드름 안 아프게 진짜 잘 압출해요. 혹은 우리 붉음증 케어에 정말 특화됐어요. 특정 주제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컨셉이 있어요. 그래서 원장님의 샵에도 이런 컨셉을 잡아 놓으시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저는 제품 선택하실 때 회사를 한번 꼭 방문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제품이 아무리 좋아도 그 뿌리가 되는 회사가 튼튼하지 못하면 그 브랜드는 금방 휘청거리기 때문이죠. 원장님들이 브랜드를 선택하실 때 브랜드가 탄탄한지 회사를 방문해서 직접 테스트도 받아보고, 또 중요한 건 교육부가 잘 되어 있는지, 저는 이 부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원장님들과 같이 성장하기 위해서 어떠한 일들을 하는지만 체크해 보셔도 아, 이 회사는 굉장히 체계적이구나, 굉장히 이끌어가는데 문제가 없겠구나라는 걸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운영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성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저희랑 같이 하시는 거예요. 올린 영상 나도 그거 올리고 싶어요 하시면 요청하세요. 드릴게요. 저희 단톡 있잖아요. 단톡에 예를 들어 물이랑 효소, 효소 알로에 영상 봤어요. 근데 그거 저희도 올리고 싶은데 영상을 못 찍겠거든요. 그렇게 요청하시면 그 영상 드릴게요. 같이 활동을 했을 경우에 시너지가 훨씬 더 좋다.